하고 바로 이어버리기 이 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예, 예.
네, 아프리카 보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야, 너 돌 잘 캔다.
그쵸.
어, 여기가 그렇게 돌명당이니? 야, 오, 저기 뭐야? 화살, 화살 같은 거 날라오지 않았어 방금? 아닌가?
네?
제가 날린 겁니다. 보이십시오.
아, 너가 날린 거야? 야, 씨.
어.
뿅뿅뿅뿅뿅뿅뿅.
오, 오, 맞나요?
오!
도망쳐요 이거.
아, 한 발을 못 맞추냐? 그 백 발을 정도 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유타야.
<laughs>
저거, 저거 봐, 지금 널 조롱하잖아 지금. 에이, 맞춰봐.
아니, 으아라라라라.
아니, 저기 있잖아, 뭐.
<laughs>
<laughs> 어디다 쏴? 저기 있잖아.
어흠. 그 뭐냐, 자비를 베푼 겁니다.
아유. 자비라니 임마, 너 시력 몇이야? 영 점 일이지. <laughs>
아니에요. 저 안경도 안 쓰는 시력 일 점 오입니다.
아니, 아니 저쪽에 지금 깨로깨로 거리잖아.
깨로 깨로? 깨로 깨로 샷!
어? 어어?
어, 맞았나?
는 안 맞음.
예.
<laughs>
이런 거는 원래 맞추면 안 돼요.
자, 일단 철삽을 좀 만들고.
맞추면 짜증이 나거든.
야, 좀 클래스 있게 철곡갱이로 캐. 돈도 좀 있겠다. 철곡갱이 만들어줄까?
아, 그러죠 뭐. 아, 그럴까 왜 우리가 돌곡괭이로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철곡갱이 만들어줄게. 자, 여기 받아.
땡.
저는 계속 철곡갱이 쓰고 있었습니다.
역시 이게 딱 클래스를 안다고. 유타 너만 돌곡갱이 썼나 보구나.
아니야. 크퍼는 진화된 노예고 나는 그냥 노예였을 뿐이야.
<laughs>
<laughs> 예?
뭘 봐!
우후! 아, 아 깜짝이야.
우와.
야이.
신의 분노다. 포트리스 한번 갈까요 여러분들?
대감.
포트리스? 근데 여기서 안 갈 것 같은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거리도 안 되네. 근데 가다가 사라지네요 이게. 네, 포트리스 장인이었지. 일단 켜자. 저희 집 일 층만 더 깎겠습니다. 발판율, 발판, 아니 뭐냐, 발판용 블럭을 만들어야 돼서. 이게 석영이 어찌됐건 폭파도 깨지더라. 이게 조약돌을 많이 해서 다리를 잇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지금 조약돌 삼십이 개 있는데.
어, 엄청 센 거 아니면은 조약돌은 안 부서지더라고. 막 키자루의 야사카리노 마가타마나 이런 거는 짤짤이 기술은 안 터지더라. 조약돌은 큰 기술만 터지고. 흙은 일단 임시방편용이고 진짜.
오케이, 오케이. 조약돌 사십육 개로 코팅하겠습니다.
좋았어. 기지에 지금 발판 만들어줬나? 어, 야간투시 생겼어.
어?
어, 됐다 됐다. 어두워 어두워도 돼 어두워도 돼.
어, 뭐야? 아.
<laughs> 유, 유타야! 어, 뭐야? 어, 너 날, 오, 역시 그는 나는 능력 무시할 수 없다.
나 불렀어! 껄껄껄.
와.
진짜 쓸데없지만 이런 거는 좋습니다. 아, 야, 야, 임마. 나 불렀어! 껄껄껄껄.
<laughs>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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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빨리 화이트 블로우! 화이트 블로우!
블로우!
좋았어. 그, 아, 아, 야, 나 뭐 맞았어.
화이트 블로우! 잠시만요.
나 뭐 맞았어. 뭐야, 뭐야. 구속. 야, 너 나 때려. 아, 나, 나 크러치 당했구나. 아,
클러치, 클러치.
떨어뜨렸습니다.
나 니코로빈한테 크러치 당했어. 관절 꺾였어 지금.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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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움직여.
다리 수리공사.
어, 뭐야, 저 날 수 있어, 저요! 저 형 날라서 온다.
아,
그래봤자 로빈입니다.
아, 떨어졌죠. 크러치의 한계는 있었습니다.
그래봤자 로빈입니다.
뭐 로빈의 한계는 뭐 이 정도지. 야, 슬슬 한번 찔러야 되지 않겠어?
아니 뭐 저희 단체로 가도 저기 방어도 돼요.
야, 너는 넌 기방해야 돼. 넌 기방하고 크파야, 너 철갑바 빨리 맞추고 네가 나랑 공격기동대로 와야 돼. 일단 파괴력이 있으니까 너는 유타야 오면은 화이트 블록으로 길을 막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아, 야, 나 페전트백 맞았어. 라이고
내가 뒤에서 지원해줄게.
엘토르. 야, 밑에 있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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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밑에 둘 밑에 둘. 아우, 볼트베리. 하이 따다따따다따따따다다다다다. 나이스. 여러분 봤죠 여러분들? 김연아의 스케이팅.
갑발을 다 맞췄고.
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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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있어. 도와줘. 라이고 엘토르 볼트베리. 오야, 도와줘 도와줘. 나 진짜 피 없어, 나 피 없어.
깨보!
나이스 유타. 좋은 서포트였다.
얼걸걸 크퍼 빨리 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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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예, 가고 있습니다.
다리 부숴놓자. 다리 부숴놓. 아, 아 뭐야 이거. 아, 아 조약돌 해놨네.
아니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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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게. 내가 중앙에서 막을게.
니가 막아, 니가 막아. 내가 내가 크파랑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아 따가 뭐야 이거. 크파 오고 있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일단은 들어가는 거는 둘째치고 일단 적에게 우리의 그 파워를 한번 보여주자고. 자연계 연합의 그 위력을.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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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와, 라이고. 뭐야, 어디 갔어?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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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엘토르. 하, 아, 아니 저분 무장색 바르셨나?
어?
여기 두 대면 죽어. 오케이.
로빈이 그렇게 세답니까?
아, 안 죽어.
아, 야간투시 야간투시 야간투시. 밤이니까 야간투시 꼭 밟으세요. 아침 안 만들어줍니다.
전 운치가 있어서 좋군요. 밤이.
야, 유타야, 너 돌 좀 좀 캐면서 수비하고 있어봐. 그 거미줄 좀 많이 사놔. 아, 야야야야야야야, 말 뻔했어.
어, 맞췄어 맞췄어. 누구 맞췄어?
너 마셨다고? 내가 갈게.
어, 들어가 봐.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아, 라이고. 아, 아, 나 갇혔어.
아, 도와줄게.
아이스볼 아이스볼. 아,
아.
갑니다.
야, 나 구속 구속 걸렸어. Ice Age Ice Age Ice Age. 엘도르 나이스 떨어졌다. Good.
뭐야 뭐야 뭐야.
비켜.
깜짝이야. <laughs>
<laughs> 아, 장난인가 있지 유타님?
아, 그, 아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
아이, 오, 하트! 오, 오.
오, 피했어.
하리야, 너의 하트는 받지 않겠어.
아, 극혐.
일로와, 일로와, 하리. 예! 하이! 좋았어, 불태웠다, 불태웠다. 오, 오, 하트, 너의 하트 받지 않겠다니까?
오, 오, 어, 뭐야?
왜, 왜, 왜?
희망 형이 들어왔어.
아니, 뭐해! 야, 그 뭐야! 기지를 빨리 빽빽빽빽빽빽빽빽빽!
아,
빽빽빽.
빽빽빽빽빽! 내가 들어갈게, 대신에. 아, 아, 아.
어, 희망 형 거미줄 한번 밟음.
라이고!
어! 어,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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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나 뭐 맞았는데? 뭐지? 누가 나 때린 거야.
오케이, 희망형 구속 걸었어.
알겠어. 나 일단 나 적기지 한번 이어놓을게, 길을.
어차피 초인계니까 나.
아! 야, 뭐야! 어이, 어떻게 저럴 수가. 대기 까고 있었어, 내 뒤에.
어, 뭐야, 하늘 날아, 하늘 날아.
이런 젠장.
오, 하늘 날아서 간다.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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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우리 기지야?
어, 로빈, 로빈.
이런 젠장할.
젠장 막고 있을게.
빨리 올려, 올라가서 죽여, 죽여. 어차피 우리 배리어 하나 있으니까 안정적이야. 뭐야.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죽였지? 우리, 나, 나 바로 기지 들어갈게. 길 좀 이어놨거든? 천천히 네. 따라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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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중앙, 중앙에 있어, 중앙에. 중앙에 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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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엘도르!
빨리, 빨리 내려가요.
나 숨었어, 나, 아, 아, 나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나 아이스 에이지 걸렸어. 어, 어. 일단 나 숨어있다, 숨어있다. 숨어있어, 숨어있어. 나 지금 구속 걸렸어, 구속 걸렸어. 어찌 못 움직여, 어찌 못 움직여.
빠른 도움.
도와줘, 도와줘, 위에, 위에, 위에. 묶어줘, 발만 묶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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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돌.
걸었어, 걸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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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두돌 형한테 걸었어.
걸었어, 어디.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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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희망, 뒤에 희망.
나 죽일게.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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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조용히 안 맞아요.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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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나 구속 오 초, 구속 오 초, 구속 오 초. 뭐야? 우리 옆에 누구야? 오케이, 두돌 죽였어. 아, 아닌가?
살려줘!
으아! 했어. 어. 뭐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잖아. 잠깐만. 다른 기지 보고 있었어. 쟤 누구야? 오! 아! 나, 야, 야, 하리. 아! 어, 어, 야, 야, 나 일 대 이야, 도와줘.
제가 갑니다.
아. 나이스, 죽였어, 죽였어. 하나 죽였어. 하나 제꼈고. 희망, 희망, 희망. 희망형, 희망형. 아, 진짜 저쪽 구속이 너무 많네. 뒤치기 할게, 뒤치기 할게, 때려! 나이스!
너무 아파요.
빨리, 빨리, 빨리. 저 기지 일단 우리 내부로, 내부 좀 들어가야 돼.
아, 나 아직 한 번도 못 들어가가지고.
다리 부시지 마, 다리 부시지 마, 다리 부시지 마. 다리 부시지 말고 들어가. 히켄 쓰면서 들어가. 히켄 쓰면 저항 걸려. 아! 들어가!
아, 잠깐만, 바보야!
뭐해, 멍청아! 아! 어야, 저 peasant pack 진짜 세다. 어, 다리가 다 없네? 숨어 있어야겠다. 없는 척? 다리를 이어주겠지? 다리 이어라, 다리 이어라. 야, 뭐야, 저 기지에 거미줄이 이렇게 많아.
어, 아, 안 돼.
뭐야, 저기 스파이더맨 서식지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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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있는 척 하면 안 돼. 애들이 다리를 안 잇는다고 그러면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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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애들 다리 잇고 있었는데. 빨리 도망간 척해, 도망간 척.
지금 숙이고 있어.
나 숙이고 있어. 지금 애들 지금 간본다, 간본다, 간본다. 다리 이을까 말까 간본다. 거의 다 이었을 때 내가 죽일게. 바로 죽이고 들어갈게. 터치다운으로. 뭐야, 이거. <laughs> 자기 팀, 자기 팀을 아이스볼로 가뒀는데?
두둔.
<laughs> 됐다, 됐다. 어?
가라. 아, 아, 안 돼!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에이지 걸렸어! 얘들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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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지원, 지원, 너! 지원, 지원! 야, 야! 유타야, 다리 이어졌으니까 그냥 쭉 들어가! 날아서 들어가, 날아서 들어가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날아서 들어가, 날아서 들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투입!
이야!
투입, 투입! 투입, 투입, 투입!
어, 다 구속 걸었어. 다 구속 걸었어.
나이스! 간다, 간다, 간다! 엘토르! 야, 다리 안 이어져 있다고, 멍청아!
아, 잠깐.
아! 어, 야, 야, 야. 하리부터 제낄게, 그냥 내가. 너, 너, 너 다리 이어봐.
오케이, 다 구속 걸어놨거든 일단.
아, 안 죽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리 이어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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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들어갈 수가 없어. 철통방어야. 으, 야, 임마, 너 지금 나 때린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laughs> 아니, 살려줘!
아, 아! 구속이 너무.
제가 갑니다.
아, 아. 나이스, 나이스. 에잇! 죽어라! 어, 뭐야, 왜, 왜, 왜 안 나가, 라이고가. 어, 야, 진짜 너무 많이 단다.
일단 하늘로 이었거든.
너무 많이 달아, 너무 많이 달아.
나 하늘로 이었. 아, 아.
두돌님, 제 공격이 안 맞아요. 두돌님 물인가?
아니, 아니야, 그 무장색 써야 돼.
어, 잠깐만. 길 열렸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와! <laughs> 아, 진짜. 다 왔는데.
와.
아, 갇혔어.
아. 아니, 빙판 때문에 다리가 미끄러워. 거의 바나나급이야. 카트 아템전인 줄 알았네. 아휴, 올라가자. 얘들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해.
돌 많으면 좀 피해서 가야겠는데?
천천히 해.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해도 돼. 이거 이러다가 우리 기지 그 간혹 니코로빈이 뛰어넘었어. 또 아까처럼 잠입한다고.
맞아 맞아.
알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무슨 여기 뭔 얼음 조각상 만년, 만년빙설이야, 여기 무슨. 뭐
아니,
탑,
이렇게 많이 써.
아오키지 누구야? 너무 잘 걸어 구속.
탑 만들어 주시는데.
엘토르!
아.
아,
하이! 오케이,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좋아, 좋아. 점점 길을 이어주는데?
에 달려가서 두돌령을 일단, 아니다, 하리를 먼저.
야, 왜 너, 어, 아, 저거 너야? 아, 저거 너였어?
저였습니다.
멍청아, 같이 가야지. 엘토르!
길을 뚫어놓을래?
아싸! 죽였다! 두돌 죽였어. 아, 야, 여기 점프하면. 나! 안 돼! 구속 걸렸어! 아! 이건 지옥이야!
토파 토파 도와줘.
구속 걸려서 하필이면, 와, 오자마자 걸리냐? 아, 야, 철 있는 사람.
철?
저 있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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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갑옷 좀 바꿔야 되겠다. 지금 갑옷이 너무 그거야. 나 peasant pack one kill 당할 필이야 지금.
아, 이거 히켄 여기서 쓰기 좀 애매한데.
히켄 쓰면 저항 걸리거든? 그거 히켄 쓰면서 때려.
네.
그러면은 넌 데미지 안 들어오고 상대는 데미지 입어.
음.
철 하나만! 바지, 바지만 가려. 조약돌이 없네. 철곡갱이. 오, 철곡갱이 있다. 캐야지, 돌.
아, 저 지금 구속 걸려가지고 지금.
야, 기지 오는 사람. 어, 오, 있구나.
아.
야, 철, 철 있냐?
철은 없고 조약돌은 있습니다.
저 잔뜩 있어요.
아, 오케이, 좋았습니다.
저 잔뜩 있어요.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만 줘, 좀만 줘. 어,
아니 그렇고 홈, 홈이 있구나.
어, 홈 있잖아.
아!
야, 그, 어, 왜? 어, 잠깐만, 누구, 누구 오는 것 같은데?
<laughs> 나 개멍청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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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우리 기지 빨리, 빨리 방어할 준비, 방어할 준비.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갑바까지 갈아입게 될 줄이야, 이거. 저쪽 상대로 말이야. 아, 이러면 안 되지.
지금 숙여서 온다. 숙여서 온다.
어디, 어디, 어디. 저쪽 얼음 뒤에 있지.
어, 얼음 뒤에 있어.
들어가, 들어가. 너, 너 구석부터 먼저 들어가.
에에 구속.
뭐야?
희망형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바로 있어.
있어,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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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고 있는 쪽.
주시하고 있어. 라이고 죽였어. One kill.
아, 왜?
어디였어? 어, 너지? 어. 땅, 땅 조심해.
여기
땅 조심해. 여기 누가 아까, 내가, 내가 아까 엘토로로 땅 파놨어.
아하.
저기 두 명은 지금
기방하고 있어, 기방.
희망이.
아이스에이지랑 메로메로가 지금 기방하고 있고. 그 로빈이 기동성이 좋은.
오!
야, 야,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숨어있네.
온다 온다 온다.
위에 숨어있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깨로!
어.
도와줄게. 라이고!
아!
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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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을 사고 싶, 안녕, 급퍼야. <laughs> 아니, 내 집 마련의 꿈이 이렇게 완성되다니.
<laughs> 안녕하세요.
구속 너무 싫어.
아.
아, 앞에, 앞에 희망형, 앞에 희망형, 유타!
아!
전방주시, 전방주시! 아! 뭐야, 나 데미지, 나 데미지야. 나 때리지 마, 나 때리지 마. 야, 네 앞에, 네 앞에! 어, 아, 또 내 집 마련. 어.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야, 저 기지! 저 우리 기지 들어갔어! 빨리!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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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기다려봐. 우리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떨어졌지? 두두령 떨어졌지? 떨어진 것 같, 떨어진 것 같아. 하, 하리한테 그 텔포 탔어.
어? 하리. 아 잠깐만, 크포구나. 미안해.
어, 깜짝아.
아! 오, 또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이 형, 이 형, 이 형, 이 형.
나 상대 기지에 들어왔는데 아무도 없어.
여기 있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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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뒤에 급퍼야!
아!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난 집으로 왔어.
아니, <laughs> 저기 구멍 누가 파놨어.
보려고.
거의 역대급 그냥 트랙인데? 역대급 트릭이네, 저거.
우리 집을 보아라. 우리 집 멀쩡해.
우리 집에
알아, 알아, 멀쩡해, 멀쩡해. 아까 들어오려는 거 저지했어, 내가.
오, 개꿀.
아, 진짜. 이번 한번 들어가서 안 되면은 녹화 한번 끊어야겠네. 기다려봐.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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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아무도 없냐?
제가 가겠습니다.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저도 왔습니다.
어, 아, 여기서 딱 이 분쟁 상태에서 이 부를 끊어버리는 거지. 자, 일단 여러분들, 예, 앞에 이제 삼 부에서 드디어 이제 마지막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 뿅!
뿅.